안녕하세요. 유부월드 유부녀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원형 바구니인데 이 아랫부분에 술이 달린 그런 디자인의 바구니를 한번 떠보도록 할게요. 실은 제가 요 더 패브릭랩의 어, 초콜릿 퐁당이라는 fabric yarn을 사용을 할 거고요. 바늘은 잘 안 보이지만 십이 밀리미터짜리 제가 왕코 바늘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 원형 바닥을 먼저 뜨기 시작을 할 건데요. 이 모양을 보면 아시겠지만 그 원래 원형 뜨기 하다 보면은 이렇게 단 빼고 마무리하고 새로운 코를 올리면서 그 단이 티가 나거든요. 근데 요거는 그렇게 티가 안 나는 예쁜 육각형의 이런 모양이 나오죠. 이게 변형 짧은뜨기라는 무늬예요. 요거로 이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실을 이렇게 잡고 제가 매직링으로 시작을 할게요. 실끝 잡고 다른 손으로 실을 이렇게 한 바퀴 손가락을 감아 주신 다음에 왼쪽 상단으로 올리면 이렇게 원이 생겨요. 이 원 안으로 바늘을 넣어서 뒤에 실을 끌어오신 다음에 사슬을 하나 떠주세요. 바구니 뜰 때는 이렇게 꽉 뜨지 마시고 이렇게 좀 살살살살 떠주세요. 이렇게 사슬을 하나 뜨신 다음에 이 원 안으로 다시 사-, 바늘을 넣어서 뒤에 실을 끌어온 다음에 짧은뜨기를 하나 떠줍니다. 이렇게 하나 했고, 어, 다섯 개를 더 떠주세요. 그러면 총 여섯 개의 짧은뜨기가 이 원 안에 생길 거예요. 둘, 셋. 자, 이제 보시면은 위에서부터 요 V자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있어요. 이때 요 매직링 하면서 아까 생겼던 요 꼬리실 있죠? 요거를 잡아당겨 주시면 이 원이 예쁘게 만들어집니다. 보이시나요? 이제 요거를 닫아주면서 이 단 올라가도록 할게요. 그 전에 요렇게 고리에서 바늘 빼주시고 위에서 보이는 이 첫 번째 V 있죠? 이 V의 뒤에서 앞으로 바늘을 넣어주신 다음에 여기 생겼던 고리를 바늘에 걸고 뒤로 한번 쑥 빼주세요. 당겨주시고 다시 바늘을 뺀 다음에 아직 여섯 코 그대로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 고리가 빠져나온 V자 있죠? 여기. 그 왼쪽에 보면 이렇게 V자에 또 코가 있어요. 이 V자 가운데로 바늘을 넣는데 뒤에서 봤을 때 이렇게 바늘이 실 가운데로 빠져나오도록 바늘을 넣어주세요. 이렇게 바늘을 넣어주시고 실을 뒤에 있는 실을 이렇게 사, 오 번으로 잡아주신 다음에 이 고리는 이렇게 검지손가락으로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 검지손가락과 바늘 사이로 이 실을 이렇게 통과를 해주신 다음에 고리를 바늘에 걸고 그대로 쑥 빼줍니다. 그 상태에서 사슬을 하나 뜨면 이 단의 첫 번째 코가 완성이 됐어요. 그리고 지금 이 코가 생긴 요 바로 이 V자 가운데 있죠. 여기다가 짧은뜨기를 하나 더 해주세요. 원래 짧은뜨기를 하려면 이 누워있는 부위 밑으로 바늘을 넣어야 되는데요. 지금 그러지 않고 이 밑에 있는 요 여기 있는 V자 가운데로 코를 넣고 있거든요. 바늘을. 이걸 변형 짧은뜨기라고 해요. 그 다음에도 제가 방금 했던 것처럼 여기 보이는 이 위에 부위가 아니라 여기 누워있는 부위 가운데로 바늘을 넣어서 어, 요러, 요렇게 되면 잘못된 거예요. 바늘을 넣는데 뒤에서 봤을 때 이렇게 실 가운데로 바늘이 뿅 나오도록 넣고 뒤에 실 끌어와서 짧은뜨기 하나, 또 같은 코에 짧은뜨기를 하나입니다. 한 코에 두 개씩 하나, 두 번이 됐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도 지금 여기 보이시죠? 여기 이렇게 그 가운데 부위에다가 바늘 넣고 한 코에 두 개씩의 짧은뜨기를 해주세요. 이 원형 바구니 바닥 뜰 때 한 삼 단 정도까지만 살짝 뜨기가 힘들고 그 다음부터는 쉽거든요. 어, 여기가 어렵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한번 도전해보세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또 막상 뜨다 보면. 어, 세 번째 코에 두 개의 짧은뜨기를 했고 그 다음 보이는 여기 또 V에다가 가운데 바늘 넣고 이렇게 가운데로 쏙 나온 다음에 짧은뜨기 두 개, 하나, 두 개 했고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 코 여기 보이죠? 이렇게 V자에다가 넣어주세요. 그리고 또 짧은뜨기 두 개, 하나, 둘 했고, 이제 마지막 여섯 번째 V에다가 해야 되는데요. 여섯 번째 V 잘 안 보일 수도 있어요. 이렇게 좀 약간 얘가 숨어 있더라고요, 제가 뜰 때마다. 하지만 이 V자 왼쪽으로 가다 보면은 이렇게 숨어 있는 V가 보이니까 이 가운데로 또 바늘을 넣어서 두 개의 짧은뜨기를 해주세요. 하나, 자, 그러면은 저희가 일 단에서 아까 코가 여섯 개로 끝이 났잖아요. 그런데 그 여섯 개의 코마다 두 개씩의 짧은뜨기를 했어요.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그래서 총 열두 개의 코로 늘어나게 됐습니다. 이제 요것도 다시 닫고 삼 단 가도록 할게요. 근데 삼 단 뜨기 전에 이 가운데 구멍이 너무 늘어난다 하시는 분들은 요 아까 그 당겼던 꼬리실 있죠? 요거를 다시 잡아당겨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제 삼 단 갈 건데요. 이제 삼 단에서부터 제가 규칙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저희가 일 단에서 여섯 개의 코 만들었고요. 이 단에서는 이 여섯 개의 코에 한 코에 두 개씩의 짧은뜨기를 해서 총 열두 개의 코가 만들어졌어요. 이제 삼 단에서부터는 첫 번째 코에는 짧은뜨기 하나, 두 번째 코에 짧은뜨기 두 개, 이렇게 여섯 번을 반복을 하는데 그렇게 되면 총 열여덟 개의 코가 만들어져요. 그리고 그 사 단에서는 하나의 짧은뜨기 개수를 하나 더 늘려서 하나, 하나, 그리고 세 번째 코에 두 개의 짧은뜨기, 오 단은 또 짧은뜨기 하나를 늘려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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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 네 번째 코에서 짧은뜨기 두 개, 육 단은 또 하나 늘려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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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번째 코에서 짧은뜨기 두 개, 요런 식으로 단의 개수를 쭉 늘려가시면 돼요. 그러면 총 그 단의 코의 개수가 육, 십이, 십팔, 이십사, 삼십 이런 식으로 육의 배수로 늘어나게 됩니다. 제가 지금 이 단까지 했잖아요. 삼 단은 그러면 하나, 둘, 하나, 둘을 계속 반복을 할 건데요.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또 이거 마무리하는 거는 바늘에서 고리에서 바늘 빼고 여기 위에서 봤을 때 첫 번째 요 V 있죠. 여기 뒤에서 앞으로 바늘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여기 생겼던 고리를 끌어온 다음에 쭉 당겨서 너무 요 고리가 길면 뒤에 실 조금 당겨주세요. 또 너무 바짝 당기면 그 다음에 실 하기 힘드니까 한, 한 요 정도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고리가 통과했던 V자 왼쪽에 있는 여기 있는 V에 바늘을 넣고 역시나 뒤에서 이렇게 가운데로 빠져나오게끔 뒤에 있는 실을 왼손으로 잡아주셔서 바늘 위로 갖고 오고요. 요때 바늘하고 바늘하고 이 고리 사이로 실이 지금 통과를 했어요. 요 위치가 됐을 때 고리를 바늘에 걸어서 앞으로 끌어옵니다. 그리고 사슬 하나를 뜨면 삼 단의 첫 번째 코가 완성이 됐어요. 아까 삼 단의 규칙이 하나, 둘, 하나, 둘이었잖아요. 그래서 그 두 번째 여기 보이는 부위에는 두 개의 짧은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그리고 그 다음 V자에는 하나, 그리고 그 다음 V자 여기 보이시죠? 여기는 두 개. 이런 식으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을 쭉 한 바퀴 둘러주세요. 그 다음에 제가 또 사 단을 한번 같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 했고 그 다음 여기 V에 한 개의 짧은뜨기 하고 여기 남아있는 마지막 V에다가 두 개의 짧은뜨기를 하면 지금 뜨는 삼 단이 마무리가 될 거예요. 하나, 둘을 하면 이렇게 삼 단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지금 그 다음 사 단을 보면요. 하나, 하나, 두 개를 여섯 번 반복해야 하면 돼요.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단을 그 다음 단을 올라갈 때는 고리에서 바늘 빼고 위에서 봤을 때 첫 번째 V 뒤에서 앞으로 바늘 놓고요. 이 고리를 바늘에 걸어 뒤로 쏙 빼주시고 이 고리는 제가 손가락에 미리 걸어 놓을게요. 그리고 이 고리가 통과한 바로 왼쪽에 아래에 있는 V 있죠, 여기. 여기다가 바늘 넣고 가운데로, 뒤에도 이렇게 가운데로 튀어나오게끔 바늘 넣고 고리에 손 건 상태에서 이 꼬리실을 바늘 위로 가져옵니다. 그리고 바늘과 고리 사이에 이렇게 실이 위치해 있을 때 고리를 바늘에 걸어 앞으로 쏙 빼어주세요. 그리고 사슬을 하나 하면 지금 일, 이, 삼, 사 단의 첫 번째 코가 완성이 됐어요. 그리고 그 다음 코 여기 V에 하나의 한길긴뜨기.
그리고 한길긴뜨기 하나가 하나, 둘 이렇게 됐으면 아까 세 번째 코에 두 개 한길긴뜨기 하는 거였죠? 가운데로 바늘 넣고 하나, 둘, 이렇게 사 단의 첫 번째 세트 규칙이 완성이 됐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이 규칙과 여기서 이 단 마무리하고 새로운 단 올리는 아까 그 방법 있었죠? 그 두 개를 계속 반복을 하시다 보면 몇 단을 뜨, 뜨시든지 간에 크기가 커져도 작아도 이 원이 완벽하게 유지가 될 거예요. 앞에서 보면 이런 모양이고요. 뒤에서 봐도 그렇게 단 올린 티가 그렇게 크게 나지 않는 그런 규칙과 뜨는 방법입니다. 요걸 이용을 해서 원하시는 크기만큼 바닥을 한번 떠주세요. 그리고 제가 이제 옆면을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단까지 떴어요. 그래서 육, 구, 오십사에서 총, 어, 마흔, 아, 마흔이 아니죠. 쉰네 개의 코를 가지게 됐습니다. 요거 뒷모습은 참고로 이렇게 생겼어요. 그렇게 많이 단 올린 티가 안 나죠? 그럼 이거 이제 옆면을 한번 뜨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옆면을 뜰 때는요, 우선, 어, 이전에 원형 바닥 뜰 때와 똑같이 첫 코를 한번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마지막 여기 짧은뜨기에서 바늘 빼고 여기 보이는 누워있는 첫 번째 코 부위에 뒤에서 앞으로 바늘 넣은 상태에서 뺀 만들어진 고리를 뒤로 한번 쑥 빼줍니다. 그리고 이 고리가 빠져나온 왼쪽 아래에 있는 이 부위 가운데로 바늘 넣고 뒤에 있는 실을 끌어와서 바늘 위에 올린 다음에 고리를, 손가락에 걸려있던 고리를 바늘에 걸어 앞으로 빼주세요. 그리고 사슬을 하나 하신 다음에 제가 이제 이랑뜨기란 걸 할 건데요. 요 바로 왼쪽에 있는 이 부위 있죠? 왼쪽에 있는 코, 여기에 뒤에 있는 실에만 바늘을 걸어줍니다. 근데 이, 여기에 걸어서 이제 제가 짧은뜨기를 할 건데 이 뒤에 있는 실 하나에만 걸어서 짧은뜨기를 하다 보면 이렇게 코가 늘어나요. 그래서 저, 저는 이게 좀 별로 보기가 안 좋아서 뒤에 있는 코에 바늘을 넣고 그 밑에 보면 이렇게 일자인 부분 실이 있거든요. 여기까지 같이 바늘을 넣어요. 이렇게 뒤에서 봤을 때 지금 요 실과 그 바로 아래에 있는 요 실까지 같이 바늘에 지금 꿰은 거예요. 이 상태에서 짧은뜨기를 해주면 아까보다는 조금 더 안정적인, 어, 이랑뜨기, 짧은뜨기가 완성이 됐습니다. 그 다음도 여기 있는 부위에 바늘을 넣고 뒤에 있는 뒤에는 요 일자실까지 같이 바늘을 통과를 해서 실 감아 끌어온 다음에 두 개 걸렸을 때 한 번에 통과. 짧은뜨기 하나 더 이랑뜨기로, 그 다음도 똑같이 한 코에 하나씩의 요런 이랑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요 이랑뜨기를 하는 이유는요, 만약에 색을 바꿔서 한다면, 어, 바꾼 색 실이 조금 더 도드라지는, 무늬가 도드라지는 그런 효과도 있고요. 이렇게 바구니를 할 때 이랑뜨기를 하다 보면 지금은 별로 몇 코를 안 떠서 그렇게 티가 안 나지만 이렇게 봤을 때 이렇게 각이 점점 만들어질 수가 있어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꺾인 거. 이런 식으로, 어, 옆면, 바구니의 옆면에 일 단을 완성을 하는 겁니다. 한 코에 하나씩의 이렇게 이랑뜨기 겸 짧은뜨기를 해주시고요. 이렇게 한 바, 아이고, 한 바퀴 쭉 둘러주신 다음에 제가 이제 일 단에서 옆면 일 단에서 옆면 이 단을 가도록 할게요. 제가 이제 거의 마지막 코까지 이랑뜨기를 떠가고 있는데요. 제일 마지막 코 있죠. 여기 위에 보면은 V가 예전에 있던, 이전에 있던 V처럼 이렇게 예쁜 V가 아니라 좀 이렇게 벌어져 있어요. 왼쪽에 있는 V의 왼쪽 코는 여기 있고 오른쪽 코는 요 가운데 건너떠서 요 뒤에 있고, 근데 요 뒤에 있는 게 어쨌든 이 마지막 코에 위에 있는 V니까 이 뒤로 바늘을 넣어서 마지막 이랑뜨기를 해줍니다. 여기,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두 개를 바늘에 넣고 마지막 이랑뜨기를 하면 제가 지금, 어, 여기 열 코마다 이렇게 표시를 해놨어요. 그래서 십, 이십, 삼십, 사십, 오십을 했고 오십 개 코가 됐고, 여기죠. 보면 하나, 둘, 셋, 넷 해서 총 오십사 개의 코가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중간중간 코를 제대로 하고 있는지 한번, 어, 체크를 한번 해주세요. 자, 이렇게 이랑뜨기를 마무리를 했고, 제가 이제 옆면에 이 단을 가기 시작을 할 건데요. 제가 이제 옆면에 이 단서부터는 그냥 보통의 짧은뜨기를 하기 시작을 할 거예요. 그런데 이 보통의 짧은뜨기를 할 때 제가 이 단을 마무리하고 사슬을 세 개, 세 거를 올려서 새로운 단을 시작을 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바로 이 코에다가, 어, 보통 짧은뜨기를 시작을 해서 쭉쭉 돌아가면서 뜰 거예요. 단 마무리 없이 그렇게 돌아가면서 뜰 건데, 그렇게 하다 보면 단, 어, 장점은 어, 지금 보이는 요런 거 있죠? 여기 올라간 티 보이시나요? 여기? 요런 티가 안 나는데 단점이라고 하면은 어디가 첫 코인지 어디가 마지막 코인지 그게 구분이 안 가요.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그냥 꽉 짜투리 실 있죠? 이걸로 첫 코를 표시를 해주시고 어, 짧은뜨기를 시작을 하셔도 되고요. 만약에 단수링이라는 게 있으면 그걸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이제 여기서 이렇게 마지막 짧은뜨기 일항뜨기가 끝났으면 그 사이에 이렇게 짜투리 실로 표시를 해주시고요. 지금 그 왼쪽에 보면 여기 저희가 바닥에서 이 옆면 일항뜨기 할 때 새로 올렸던 요 사슬이 있죠. 그 왼쪽에 있는 이 누워있는 부위 구멍 여기로 바늘을 넣어서 바로 짧은뜨기를 하나를 해주세요. 그러면 이게 이 코가 이 단의 첫 번째 짧은뜨기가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이 전에 했던 것처럼 한 코에 하나씩의 짧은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둘, 셋, 넷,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한 코에 하나씩의 짧은뜨기를 쭉 해주시고요. 제가 이제 이 단에서 삼 단 넘어가는 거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런데 요 뜨는데 난 분명히 옆면을 뜨는데 이게 옆면이 아직 안 올라온 것 같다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아직 일 단, 이 단이 안 떴잖아요. 몇 단 안 떠서 이게 아직 옆면이 각이 안 살아 보이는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계속 한 바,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 해주신 다음에 제가 여기서 뵙도록 할게요. 또 이 단의 거의 마지막까지 짧은뜨기를 떠가고 있어요. 이 표시한 곳 전까지 떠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바늘을 빼고 한번 개수를 세보면 지금 여기까지가 오십 번째 코고요. 오십일, 오십이, 오십삼, 오십사 하니까, 어, 코가 늘지도 줄지도 않고 딱 적당하게 계속 떠나가지고 있어요. 그럼 이제 삼 단 올라갈 건데요. 삼 단 올라갈 때는 이 전에 표시해놨던 이 꼬리실을 이 부분에다가 여기다가 다시 위치를 하고 아무 일 없었던 듯이 여기 보이는 코 있죠? 여기? 여기다가 바늘을 넣어서 계속 짧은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이 표시한 실 왼쪽으로 삼 단의 첫 번째 코가 완성이 되었어요. 한번 보세요. 여기서부터 일, 이, 삼, 사, 세 단이 돼 있는데 그 오른쪽을 보면 일 단, 이 단, 그 옆에도 일 단, 이 단 이렇게 돼 있는 거 보이시죠? 이제 또 계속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를 쭉 해나가시다가 여기까지 오시게 되면은 이 실로 새로운 단을 표시를 해주시고, 어, 계속 빙빙빙빙 돌아가면서 짧은뜨기로 옆면을 늘려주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 삼, 이 단까지 떴는데 아까에 비해서 지금 옆면이 이렇게 서 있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빙빙빙빙 돌아가면서 짧은뜨기를 해주시는데, 어, 원하는 높이 있죠. 예를 들어서, 어, 나는 오 단까지 떴는데 이 정도 높이가 딱 좋다 하시는 분은 그거에 두 배만큼 이 높이를 떠주세요.
왜냐하면 제가 지금 만든 요 바구니가 사실은 요렇게 이만큼 높이 떠서 윗부분을 제가 바로 이렇게 접었어요. 접은 상태에서 이렇게 술을 달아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원하는, 내가 원하는 높이가 한 요 정도 됐으면 좋겠다 하시면 그거를, 그것만큼 접을 부분을 생각을 해서 조금 더 높게 많이 떠주시면 됩니다. 이 접는 부분을 생각하셔서 이렇게 높이를 떠주시고요. 제가 이제 마무리한 다음에 요 술 같이 한번 달아보도록 할게요. 자, 저는 십삼 단까지 떴어요. 한번 지금 요거 이 시작실을 기준으로 한번 세보도록 할게요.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그리고 이 오른쪽에 있는 요 코를 기준으로 했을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십, 양쪽을 동일하게 십삼 단까지 떴습니다. 만약 요 실을 하다가 중간에 빼먹으셔도 어디를 기준으로 세실 수 있냐면은요, 저희가 요 바닥 뜨고 나서 이 이랑뜨기 할 때 처음 올렸던 요 사슬 있죠. 이 사슬을 기준으로 세시면 돼요. 여기를 기준으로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 이렇게 왼쪽에 열세 개, 오른쪽에 열세 개의 짧은뜨기가 있습니다. 이렇게 원하는 높이까지 뜨시고 나면은 이렇게 짧은뜨기가 이렇게 끝났을 때 따로 닫아주시지 말고요. 뒤에 있는 실을 자른 다음에 그대로 실을 쭉 빼주세요. 자, 이제 이 실을 어떻게 마무리할 거냐면은요. 처음 요 코 있죠? 첫 코를 건너뛰고 두 번째 코에 제가 뒤에서 앞으로 바늘을 넣어서 꼬리실을 뒤로 빼고요. 그리고 요 마지막 짧은뜨기 있죠? 뒤집었을 때 보이는 요 마지막 짧은뜨기 밑에 일자실 통과하고 V의 한쪽 실 통과를 해서 꼬리실을 다시 한번 밑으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위에 봐서 봤을 때 이렇게 V자가 계속 연결되는 그런 마무리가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요 완성된 바구니를 바깥쪽으로 해서 이렇게 반 정도 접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어, 바구니가 접히면서 이 옆면이 이중으로 돼서 조금 더 탄탄해지고 있어요. 그리고, 어, 이 다음에 술을 만들 실을 이렇게 한 뼘 정도 되게 실을 미리 저는 잘라놨는데요. 요거로 한번 달아보도록 할게요. 이 밑단에 안에서 바깥으로 이렇게 바늘을 넣고요. 술 달을 실을 이렇게 반을 접어서 바늘에 넣고 통과를 해주세요. 반만 통과를 하신 다음에 이렇게 늘려서 이 뒤에 있는 실을 그대로 통과를 하면 이렇게 술 하나가 달렸어요. 한 번 더 해볼게요. 이 옆에 코에 바늘을 안에서 바깥으로 넣고 그대로 실을 반만 끌어와 준 다음에 이 꼬리실을 감아서 통과를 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또 두 번째 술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한 바퀴 또 쭉 둘러서 술을 달아주세요. 몇 개 안 남았는데요. 저희가 아까 그 바구니 옆면 마무리했던 요 실이 있잖아요. 요거 저는 그냥 요 안쪽으로 빼서 이 안, 또 이 접힌 안쪽으로 그냥 숨겨주도록 할게요. 따로 바구니 이 옆면에다 숨기지 않고 이렇게 숨겨놓은 다음에 연달아서 남은 코에다가 술을 계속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코에 이렇게 술을 다 달아주면 그럼 이렇게 술 장식이 달린 바구니가 완성이 됐어요. 이렇게 이 술들이 바닥에 많이 끌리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바구니를 좀 더 많이 접어주시면 되고, 그냥 조금 그냥 장식만 깔끔하게 있었으면 좋겠다, 깔리는 거 싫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바구니를 좀 위로 밀어, 밀어서 접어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변형 짧은뜨기와 옆면에 짧은뜨기, 그리고 그냥 실로 남는 실로 이렇게 술장식까지 달아보았는데요. 원하시는 사이즈, 원하시는 색깔로 만들어서 어, 다양하게 예쁘게 사용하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